안녕하십니까. 삼성자산운용 안중민입니다. 지난달 국내 채권시장을 정리하고 팔월 채권시장 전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월초 채권시장은 특별한 이슈 없이 오 비피 내외의 좁은 박스권 내 등락을 지속하였습니다. 한국은행의 국고채 단순 매입 실시 소식에도 큰 강세를 나타내지 못하였고, 반대로 외국인들의 국채선물 순매도에도 큰 약세를 나타내지 못하였습니다. 지난 오월 금융통화위원회에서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까지 내린 이후로 미국을 포함한 글로벌 중앙은행들의 통화정책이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고, 여름 휴가 시즌이 시작되면서 채권 발행량도 감소하는 등의 영향으로 지난 삼, 사월과 같은 큰 변동성 장세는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칠월 십육일 열렸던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에서 시장 예상대로 금리는 동결하였으나 이주열 총재가 코로나 위기가 진정될 때까지 통화 완화 기조를 유지하겠다는 점을 분명히 하면서 외국인의 국채선물 매수세가 유입되었고 금리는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이후 이 분기 지디피가 마이너스 삼 점 삼 퍼센트로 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위기 이후 최저치를 기록하면서 국고 십 년 금리는 연 저점인 일 점 이육 퍼센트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재 채권시장의 가장 큰 특징은 한국은행 총재의 금리 인하 여력 발언 및 지디피 급락에도 단기금리가 크게 하락하지 않고 있다는 것인데요. 과거 금리 인하기와 달리 현재 국고 삼 년 금리는 영 점 칠 퍼센트대 후반으로 연내 금리 인하 가능성을 반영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첫 번째로 미국과 기준금리 차이가 이십오 비피에 불과한 상황에서 시장이 추가 인하 가능성에 의구심을 품고 있다는 것이고, 두 번째로 코로나 대응으로 재정정책을 확대하고 국채 발행 물량 증가가 예상되면서 금리가 크게 하락하기 힘든 여건이 조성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판 뉴딜 등 중장기적으로도 지출 증가가 예상되는 반면 코로나로 세수는 감소하는 상황에서 확장 재정으로 성장률 하락을 얼마나 방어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라고 판단합니다. 미국의 경우 재정수지가 나빠지는 환경에서는 여러 정책 병행 및 수요 유입으로 금리를 낮게 유지시킬 수 있으나 한국을 포함한 신흥국의 재정수지 악화는 금리 상승으로 이어질 개연성이 높다는 점을 유의하셔야 할 듯합니다. 그동안 회사채 신용 경색 완화를 위해서 다양한 정책들이 나왔고 최근에는 십조 원 규모의 회사채 매입기구가 출범하기도 했습니다. 기존 채안 펀드에서 매입하지 않았던 투기 등급까지 매입이 확대된 것은 긍정적이나 미국과 달리 캐피탈 콜 형식으로 기업이 먼저 신청을 한 후 심사를 거쳐 매입 여부가 결정된다는 점은 신청 기업의 부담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책 실행이 지연되면서 기업들이 자금 조달을 위해 대출 시장으로 옮겨가고 있는 상황에서 시중은행들이 코로나 관련 금융 지원을 아예 막을 수는 없겠지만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향후 대출 태도를 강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긍정적인 시나리오를 가정하여 하반기 경기 반등을 가정한다 하더라도 기업 신용 회복에는 그보다 더 오랜 시간이 필요할 것이며 특히 구월까지 한시적으로 적용된 중소기업 소상공인 대출 상환 유예 조치가 연장될지 또는 가계나 기업의 채무 상환 능력 저하가 광범위하게 발생하기 전에 정부와 한국은행의 추가 대책이 나올지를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